오케이. 삼 층 함성쳌! 더 크게! 오케이. 저, 오, 뭐야, 왜 이렇게 커? 와, 좋아요. 와우. 좋습니다. 삼 층 함성 체크 완료했습니다.
오케이, 그러면 제가 이 층을 한번 이렇게.
아, 참 말을 이거 여태까지 말 없다가 이거.
아, 자, 자, 그러면 자, 이 층 다 준비됐죠? 자, 할게요. 이 층 함성 체크! 너무 좋습니다.
어, 좋습니다.
너무 좋아요.
진짜. 오케이, 우리도 질 수 없다. 일 층.
준비됐어요?
오케이, 좋아, 좋아. 어, 오늘 아주 준비가 많이 된 것 같아, 지금.
일 층 그러면 함성쳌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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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어, 너네 마음 알겠어. 어.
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진짜로 이 타격감이 있다니까요. 그 소리가 이렇게 때리는 느낌이 진짜 이거 과장이 아니라 고막을 이렇게 투투투투투투 때리는 그 느낌이 들어요. 정말 대단하십니다. 네, 깜짝 놀랐는데 어, 너무나도 이게 막 그 준비가 된 느낌이 들어가지고 지금 이 소식을 좀 알려드려야 하지 않을까. 속보입니다. 예, 지금 막 이 속보가 도착을 했는데 다음 구간이 어, 그러니까 에이, 아실 분들이 같이 놀아주는 거지? 네. 다음 구간이 저희 이번 공연에 마 이데이 분들을 위한 가장 신나는 구간! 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마지막 구간입니다.
마지막 구간인데 그래도 우리 다 같이 재밌게 놀 거죠? 아, 별로. 그럼 여, 여기까지로 할 리가 없잖아요, 그죠? 한국말은 또 이 끝까지 예, 기다리게 하면 또 재미가 있는데, 자, 그러면 이제 마지막 구간을 놀기 전에 다 같이 여기 있으신 분들 아, 함성 체크를 할 겁니다. 근데 그 그냥 함성 체크가 아니라 평상시에 있었던 스트레스, 힘든 거 여기서 다 쏟아내는 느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됐나요? 네! 일 층 준비됐나요? 이 층! 삼 층! 자, 그러면 My Day make some noise! 더 해줘요! 락앤롤!